큐티 오디오북. 오늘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세요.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9절입니다. 그러자 예수가 말했습니다.
왜 나를 찾으셨습니까? 내가 마땅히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 모르셨습니까?
잘하셨습니다. 이제부터 교재 8월 7일을 편 다음 천천히 읽어 내려가세요. 잘하셨습니다. 이제 읽은 내용 중 기억에 남는 것을 적어보세요. 잘하셨습니다. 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세광중등부가 되길 소망합니다.